남부지방에는 두터운 전선 비구름이 길게 자리 잡으며 마치 하늘 위에 장벽을 친 듯 오랫동안 머물고 있습니다. 이 전선 위에서는 저기압이 연이어 형성되어 짧은 시간 간격으로 굵고 거센 비를 반복적으로 뿌리고 있습니다. 특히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적란운이 차례로 발달해 같은 지역을 연달아 통과하는 선상 강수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름대는 매우 좁은 범위에 강한 비를 집중시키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큰 피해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중반에는 정체 전선이 점차 북쪽으로 이동하며 세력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도 이 급의 강한 세력을 지닌 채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대만에 상륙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남해안 일대에도 짙고 발달한 적란운이 몰려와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국지성 호우를 퍼부을 수 있으며 규슈 북부와 후쿠오카 지역에서도 선상 강수대가 형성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강수대는 이동 경로나 발생 시점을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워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중호우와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한 침수, 산사태, 하천 범람 가능성이 있는 만큼 최신 기상정보와 안전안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남부지방과 저지대에서는 하천 범람이나 주택 침수 같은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밤에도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면서 주민들의 피로와 불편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관심을 모으는 십일 호 태풍 버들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강한 세력에 눌려 북쪽으로 기세를 펴지 못하고 남쪽에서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서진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오키나와 남동 해상을 지나 세력을 유지한 채 중국 남동부로 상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예측에 따르면 이 태풍은 열대 저압부 상태로 대만 북부에 먼저 상륙한 뒤 다시 중국 남동 해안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태풍의 눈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으며 기압이 가장 낮은 지점이 태풍 중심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대만 입장에서는 올해 두 번째로 태풍이 상륙하는 셈입니다. 그러나 대만에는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산이 이백 개 이상 밀집해 있어 태풍이 상륙하면 산악지형과의 강한 마찰로 급속히 세력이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태풍 다나스가 대만을 통과한 뒤 힘을 잃고 북상한 바 있습니다. 일부 모델은 이번 태풍 역시 대만을 통과하면서 세력이 약화된 뒤 중국에 상륙할 것으로 내다봅니다. 흥미로운 점은 올해 육 호부터 팔 호까지 연속적으로 세 개의 태풍이 중국에 상륙한 사례입니다. 통계적으로 북태평양 해역에서 발생하는 태풍의 절반 이상이 중국에 상륙하는데 이번 버들도 그 흐름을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학에서는 정체전선을 하늘의 강, 태풍을 하늘의 호수라고 부릅니다.
강과 호수가 만나면 엄청난 수분이 한꺼번에 몰려와 위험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다행히 이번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양쪽의 만남을 저지하고 있어 직접적인 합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러나 정체전선의 비구름이 갑자기 남쪽으로 크게 이동하거나 마치 둑이 터지듯 무너져 내릴 경우 예상치 못한 집중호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반도 부근의 고기압은 마치 고래꼬리를 펼친 듯한 형태를 보이며 정체전선은 끝까지 자리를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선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 저기압 형태로 흩어지고 있어 국지적 기와 변덕스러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압계 변화로 짧게 이어졌던 이 차 장마는 사실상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록 지난 칠월 말 팔월 초의 극심한 폭염만큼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기온은 다시 상당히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남부 해상과 일본 규슈 인근 그리고 대만 북부 해역을 중심으로 열대성 저기압과 잔여 구름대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태풍 버들이 세력을 잃더라도 그 잔해구름과 수증기는 한반도 남해안과 제주도 부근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와 돌풍 그리고 높은 파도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해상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은 대체로 평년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삼십 도를 웃도는 날이 많고 특히 열대야 현상은 남부와 해안 그리고 도심 지역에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무더위 속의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이에서 사 도 정도 더 높게 느껴질 수 있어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태풍이 직접 상륙하지 않더라도 외곽의 강풍대와 비구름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람이 순간적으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불 수 있고 비구름대가 한 지역에 오래 머무르면 단시간에 많은 비가 내려 산사태나 도로 침수, 하천 범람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앞으로 사십팔 시간 동안 기압계 변화와 태풍의 세력 약화, 경로 변화를 면밀히 추적할 예정입니다. 이번과 같은 복합적인 기상 상황에서는 예보가 시시각각 달라질 수 있으므로 시민들은 최신 예보와 기상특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가올 주말과 다음 주 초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일시적으로 확장하면서 전국적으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다시 남쪽 해상에서 전선이 북상해 또 한 번의 국지성 폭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전역. 수도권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체로 구름이 많고 한낮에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시간이 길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최저 이십사, 이십오 도, 낮 최고 삼십일, 삼십삼 도로 평년보다 높고 특히 도심과 서해안 지역은 밤에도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낮 동안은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고 오후 들어 국지적으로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소나기는 돌풍과 번개를 동반하며 시간당 십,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짧지만 강하게 내릴 수 있습니다. 시민들은 낮 시간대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치솟으므로 외출 시 반드시 모자, 양산, 자외선 차단제를 준비하시고 폭염 시간대에는 그늘에서 휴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강원 영서, 영동 지역. 강원 영서 지역은 수도권과 비슷하게 한낮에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대기 불안정이 심화되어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반면 영동 지역은 동해상에서 불어오는 동풍의 영향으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산지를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 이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영서 이십구, 삼십일 도, 영동 이십팔, 삼십 도로 비교적 온화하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더 높게 느껴집니다. 특히 영동 해안가는 바닷물 온도가 높아 안개 발생 빈도가 많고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떨어질 수 있으니 운전자는 전조등을 켜고 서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전역. 충청권은 오전에는 대체로 맑다가 오후 들어 구름이 많아지고 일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최저 이십사, 이십오 도, 낮 최고 삼십일, 삼십삼 도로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대기 불안정이 강한 구간에서는 짧은 시간에 굵은 빗줄기가 쏟아질 수 있고 돌풍과 번개가 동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충남 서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어 해상 활동에 주의해야 하며 어선과 소형 선박은 안전한 항구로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 호남권은 남해상에서 유입되는 비구름의 영향으로 전남 남해안과 제주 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전남 해안 지역은 시간당 이십, 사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어 침수 피해에 유의해야 합니다. 기온은 아침 최저 이십사, 이십오 도, 낮 최고 삼십, 삼십이 도로 높은 습도로 인해 더 덥게 느껴집니다. 전북 내륙은 낮 동안 구름이 많고 대체로 무덥겠습니다. 해안가에서는 순간 풍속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고 파도가 삼, 사 미터까지 높게 일어 해양 레저 활동과 해상 운항에 큰 위험이 있습니다.
영남권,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 영남권은 태풍 버들의 간접 영향으로 부산, 거제, 통영 등 남해안에 강한 비와 돌풍이 예상됩니다. 기온은 아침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 낮 삼십에서 삼십이 도로 밤낮 모두 무더운 날씨가 이어집니다. 부산과 울산 등 동해안 지역은 높은 파고와 함께 해안 침수 가능성이 있으며 항구와 방파제 주변 접근을 삼가야 합니다. 경북 내륙과 대구는 구름이 많다가 오후에 국지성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는 이번 태풍의 가장 직접적인 간접 영향권에 놓이겠습니다. 저녁에 걸쳐 비가 내리고 특히 산간 지역에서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육 도 안팎, 낮 최고는 삼십 도 정도로 높으며 높은 습도와 강한 바람이 더해져 체감 환경은 매우 불쾌할 수 있습니다. 해상은 풍속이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파도는 사에서 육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항공편과 여객선 운항이 결항될 가능성이 크니 여행객과 주민은 사전에 운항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전국 공통주의사항. 폭염과 열대야, 밤에도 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지역이 많아 건강관리 필요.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노약자는 주의. 태풍 잔해 구름대, 직접 상륙하지 않더라도 외곽 비구름과 강풍이 영향을 미칠 수 있음. 해상안전, 남해와 동해상, 제주 주변 해상은 높은 파도와 강풍으로 인해 해양활동 자제 필요. 실시간 기상정보 확인, 정체전선과 태풍 경로 변동성이 높아 예보가 시시각각 바뀔 수 있음. 향후 기압계 변화와 날씨 전망. 태풍 십일 호 버들 이후 기상 흐름. 태풍 버들은 대만 북부에 상륙한 뒤 급격히 세력이 약화되며 중국 남동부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태풍이 완전히 소멸하더라도 남겨진 수증기와 비구름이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북상하여 국지성 폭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남해상에는 태풍 잔해 구름과 정체전선의 비구름이 만나면서 이중 강수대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짧은 시간 안에 오십 밀리미터에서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한 지역에 집중할 수 있으니 저지대 침수와 산사태 위험 지역 주민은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 북태평양 고기압은 한반도 동쪽 해상에서 서쪽으로 확장하며 무더운 공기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 삼십 도 이상이 이어지겠으며 특히 도심과 해안 지역에서는 열대야 현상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 고기압의 세력이 강하게 유지되면 태풍이 한반도로 직접 북상하는 경로는 차단되지만 동시에 남쪽 해상에서 발생하는 소규모 저기압이 한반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체전선의 변동성. 정체전선은 한반도 남쪽 해상에서 오르락내리락하며 위치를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북태평양 고기압이 잠시 약화되면 전선이 북쪽으로 올라와 남부 중부지방에 폭우를 내릴 수 있으며 반대로 고기압이 강하게 밀어내면 전선은 일본 규슈나 동중국해 쪽으로 내려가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상청은 정체전선은 하루 이틀 만에 급격하게 움직일 수 있으므로 예보가 시시각각 바뀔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팔월 중하순, 팔월 중순 폭염과 열대야 지속, 국지성 소나기 잦음. 팔월 하순, 한반도 남쪽 해상에서 저기압과 전선 활동이 활발해져 또 한 차례 장맛비 성격의 비 가능성, 태풍 발생 가능성. 북서태평양 해역에서는 여전히 해수면 온도가 삼십 도 안팎으로 높아 십이 호, 십삼 호 태풍이 연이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 배치에 따라 경로는 유동적입니다. 폭우 시 하천, 계곡 접근 금지, 차량은 침수 예상 구간 피하기, 태풍 간접 영향 시 해안가, 방파제, 갯바위 접근 금지. 열대야 기간엔 창문과 커튼을 이용해 실내 온도 낮추고 취침 전 충분한 수분 섭취. 고령자와 어린이는 폭염 시간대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 외출 자제.